홍수에 대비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첫째, 최신 정보 확인. 해당 지역의 홍수 위험에 대한 최신 정보를 확인하세요. 기상 예보를 모니터링하고 지역 당국에서 발령하는 홍수 경고 및 경보에 주의를 기울이세요. 적시에 정보를 받으려면 핸드폰에 비상 알림 메시지를 켜놓으세요. 둘째, 비상계획 수립. 지정된 모임 장소, 통신계획 및 대피 경로를 포함하는 가족 비상계획을 수립하세요. 모든 가족 구성원이 계획을 알고 정기적으로 실행하는지 확인하십시오. 셋째, 비상키트 만들기. 최소 3일 동안 귀하와 가족을 지탱할 수 있는 필수 물품으로 비상키트를 구성하십시오. 이 키트에는 부패하지 않는 음식, 식수, 손전등, 배터리, 구급상자, 의약품, 중요한 문서, 현금 및 의복과 같은 품목이 포함되어야 합니다. 넷째, 재산 보호. 홍수 피해로부터 재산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를 취하십시오. 문과 창문에 홍수방지 장벽 또는 보호막을 설치하십시오. 물 흐름을 방해하지 않게 항상 배수구를 치우십시오. 다섯째, 중요 문서 보관. 신분증, 보험증서, 의료기록, 금융문서와 같은 중요 문서는 방수 및 내화 용기에 보관하십시오. 디지털 사본을 만들어 클라우드에 안전하게 저장하세요. 기억하세요. 홍수에 대비하는 것은 안전을 유지하는 열쇠입니다.